같이 삽시다. 그리고 같이 잘 삽시다.
제가 노회찬 의원님보다 나이가 많은 선배이긴 하지만은 그분의 그 갖고 있는 크나큰 거룩한 뜻을 저는 아주 존경합니다. 그분을 처음 만난 것은 그분의 지역구였던 노원구 거기에 문화 강연을 해달라고 해서 갔을 때 처음 만나 뵀는데, 그렇게 TV를 통해서 또는 먼 발치에서 바라봤던 노회찬 의원님의 그 밝은 모습과 명랑한 모습과 그 유창한 언변을 옆에서 보고 듣는 그 즐거움이 좋았습니다. 노회찬 전 의원은 누구도 돌보지 않는, 정치인으로서 누구도 돌보지 않는, 잘 돌보지 않는 민중, 가난한 자에 대한 그 마음씀이 대단히 컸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 신자유주의 체제에서 경제적 양극화가 굉장히 심해졌을 때에 그 밑바닥에 민중을 보듬고 그런 정책을 세우는 그런 정치가 현재 없습니다. 그러할 때에 그 민중을 사랑하고 지금 경제적으로 양극화가 되어 있는 이런 현상에 대해서 대변하지 못하는 그런 현실이 너무 안타깝습니다. 지금 살아있는 우리들은 그분들이 그 민중지향적이고 가난한 자를 대변하는 그 거룩한 뜻을 이어받아서 이 사회적 실현을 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분을 위해서 지금 기념관을 이제 수립하려고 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온 시민이 많은 사람들이 벽돌 한 장씩이라도 이렇게 쌓아 올리는 그런 정성으로 노회찬 기념관이 시민의 정성과 힘으로 그리고 그분의 넋을 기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참여해 주셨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.